안녕하세요. 디자이너 도경입니다. <laughs> 오늘은 아이롱 두 가지를 비교하는 영상을 준비를 해봤어요. 여러분들 이 망치고데기 아시나요? 이건 저도 처음 써보는데 이 망치 고데기랑 이 둥근 원형 고데기 이 두 가지를 양쪽에 반반 나눠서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망치고데기, 이쪽에는 그냥 일반 원형 아이롱으로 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온도 조절 버튼을 올리면 전원이 다 들어오고, 이게 우선 스트레이트, 웨이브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이게 스트레이트를 하면은 이 웨이브의 방향이 불이 들어오지 않아요. 그리고 웨이브로 바꾸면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온도 조절인데 모발 상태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뚫려있는 부분이랑 막혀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뚫려있는 부분이 두피 쪽을 향하게 하라고 설명서에는 나와 있어요. 저도 처음 써봐서 떨립니다. 그냥 이렇게 놓으면 되나? 오! 띠, 띠. 오, 이렇게 소리가 나요. 그러면 빼면 된다고 하는데 볼까요? 오, 이런 느낌이군요. 띠리리 소리 나면? 나중에 빗질을 해서는 좀 되게 자연스럽게 굵은 컬이 될 것 같아요. 우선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제발 잘 나와라. 잘 나와라. 어쨌든 시계 방향의 모양이 오른쪽에서는 뒤로 넘어가네요. 여기서도 시계 방향으로 해서 음, 음, 어, 좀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방금 또 알아낸 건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얘를 음, 똑같이 한 다음에 끝쪽에 컬이 좀 부족한 느낌이 있어서 열이 끝나고 바로 빼지 마시고 열면서 조금씩 이렇게 뜸을 줄여주세요. 이게 여기서부터 열이 여기서부터 말려있는 게 이렇게 조금씩 펴져서 나오는데 끝쪽에 조금 더 열을 좀 더 주면 어, 이거 봐요. 아까보다 훨씬 탱글하죠? 훨씬. 제가 해보니까 약간 위에 조금 자국이 살짝 생길 수 있어서 위에는 너무 뿌리 가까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각도도 너무 많이 들지 말고 조금 각도를 이렇게 가로로 안 하고 좀 살짝 세워서 하니까 자국이 좀 덜 생기는 것 같아요. 조금 굵은 웨이브 할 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겉단만 드라이로 한번 조금 펴, 펴주고 하면 약간 진짜 완전 굵은 느낌 원하시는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고 볼륨감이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니까 조금 결을 맞추기가 쉽네요. 이런 느낌. 그리고 이번에는 이런 아이롱인데 온도 조절을 이런 식으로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 삼십에 맞춰서 해볼게요. 이거는 집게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보통은 집게로 되어 있는 거 쓰시죠? <laughs> 고객님들께 여쭤봤을 때는 저희가 샵에서 이렇게 조절해서 쓰는 그런 아이롱보다 이런 집게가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요, 오히려. 그래서 어려울 것 같아요. 도전! 옆에랑 맞춰서 그냥 뒤로 넘어가게 컬을 넣어볼게요. 예상했던 것보다 어렵지 않네요. 이런 봉고데기만의 장점, 뿌리 살리기.
오늘은 양쪽에 다른 기계를 사용해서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이쪽은 이 망치고데기, 이쪽은 일반 아이롱으로 완성을 해봤습니다. 어, 그냥 이렇게 나가면 양쪽 다른 기계로 했는지 모를 것 같지 않아요? 망치고데기는 되게 볼륨감이 있네요. 대신 디테일하게 가닥가닥 이렇게 좀 결을 하려면 좀 더 얇게 잡아서 디자인하는 거를 조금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되게 많이들 막 뜯긴다고 하고 그래서 저는 좀 아, 이거 잘 될까 했는데 뜯기는 거는 조금 이 방향만 잘 잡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꼭 이게 두피 쪽에 오게 해서 이쪽, 이쪽 이렇게. 그리고 또 아까 포인트 뜸 들이고 뺄 때 띠리릭 소리가 나서 바로 빼지 말고 점점 점점 해서 끝쪽에 좀 뜸을 주면서 빼면 조금 더 탱글한 느낌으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봉고데기. 아무래도 망치 고데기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세밀한 작업을 할 수 있어요. 뭐 가닥가닥 포인트라던가 아까 뭐 이렇게 뿌리 볼륨 넣어서 살리는 거라던가, 그리고 내가 부족한 부분이나 이럴, 이런 부분에 그냥 쉽게 쉽게 바로바로 할 수 있는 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머리 느낌을 보고 어, 내 스타일이다 하는 그런 기계를 참고하셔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건 좀 손질 잘 못하고 좀 쉽게 아이롱 하고 싶은 분들한테 좀 추천이고, 이거는 좀 내가 손질 좀 한다, 좀 살짝 금손이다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드릴 만한 제품이에요. 장점만 조금 잘 살려서 하면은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개 다. 저는 둘 다 괜찮았어요. 너무 괜찮지 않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도경쌤이었습니다. 오늘은 아 못하겠어. 처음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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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안녕하세요. 아니 어 못하겠다! 못하겠어.